어, 내일 있게 될 서울역 노방 샤우팅 예, 안내 방송을 위해서 이렇게 방송을 켜게 되었습니다. 아, 뭐 내일 날씨가 이렇게 추워진다고 하는 또 이야기도 있고 하고 그러는데, 아무튼 옷 단단히 이렇게 추수해서 잘 입으시고, 어, 아무튼 주님을 어떻게 임박한 마지막 때 이렇게 우리가 살아오고 있습니다. 아, 우리는 늘 깨어서 어, 이 복음을 이렇게 전하고, 예, 저 어, 요한 웨슬리처럼, 또 허드슨 테일러처럼, 예, 썬다싱처럼, 또 프랜시스처럼, 예, 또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, 예, 우리 믿음의 선진들을 본받아서 마지막 우리는 이제 예, 복음의 바톤을 이어받은 한 분 한 분들로서 어, 예, 세상 생각하고 세상 바라보고 이런데 마음을 뺏기지 마시고 정말 뜨거운 예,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우리 이웃들 한 영혼, 천하보다 귀한 영혼, 예, 지옥 가지 않고 영원한 천국 갈 수 있도록 정말 눈물로 기도하면서 예, 그들에게 예, 복음을 어, 힘있게 전하시는 우리 한 분 한 분 예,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. 예, 아무튼 복잡하게 생각하면 예, 노방에 나오기가 어렵습니다. 단순하게 그냥 아, 서울역에 내일은 예, 무조건 월요일 날 금요일 날은 서울역에 이렇게 예, 오전 열한 시부터 이렇게 하는 것이니까요. 나와서 어, 다양한 방법으로 찬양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찬양으로, 또 외칠 수 있는 분들은 또 외침으로, 또 예, 이 모양 저 모양, 또 전단지 돌리는 분도 필요하고, 또 커피를 섬기는 분도 이렇게 필요하고, 도움의 손길이 이렇게 많이 필요합니다. 어, 우리가 저도 이게 지하에서 어, 예, 교회 안에서 이렇게 자고 막 그러는데, 예, 그 난방을 할 수가 없잖아요. 예, 지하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지하는 보통 이게 따뜻한데, 예, 지하임에도 불구하고 공기는 이렇게 찹니다. 예, 그래서 이불을 확 뒤집어 쓰고 자지 않으면, 예, 이제 일어나면 이제 코가 문제가 이렇게 생기게 되고 막 그러는데, 예, 서울역에서 이렇게 노숙하시는 우리 한 분 한 분들은, 예, 뭐 지하도 아니고, 어, 어, 얼마나 이렇게 추우실까. 이제 비교해 보게 되면 <clears throat> 그분이 어려움을 많이 이렇게 당하고 계시다, 이런 이제 생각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. 예, 그래서, 어, 우리는 늘, 어, 우리보다 더 어려운 처지 가운데, 예, 환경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더 낮은 자리, 예, 밑거름의 자리로 나아가서 늘 섬기고자 하는 그런 자세로, 어, 하게 되면 이 마지막에 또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한 분 한 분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. 예, 기도로, 어, 준비하시고 무엇으로 또 이렇게 섬길 것인가 또 이렇게 준비하셔서, 어, 내일 서울역 노방에서 만나는 우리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.